안녕하세요, 웍셀입니다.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 전자용 니퍼인 PLATO 일칠공입니다. 워낙 저렴한 제품이라 그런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내구성이 약합니다. 이것도 언제 그랬는지 모르게 끝이 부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구입하다 보니 버린 거 말고도 이만큼이 또 있습니다. 좋은 제품을 구입하실 계획이 없으시다면 이번 수리 방법을 확인하시고 직접 수리해서 사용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첫 번째는 끝이 부러진 경우입니다. 끝이 부러진 경우에는 길이를 맞춰야 합니다. 니퍼 재질이 약해서 펜치로 잘라도 되고 곧바로 갈아내도 됩니다. 펜치로 잘라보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잘립니다. 이제 모양을 다듬어주면 됩니다. 줄을 사용해서 다듬어도 되고 드레멜 같은 로터리 툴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런 공구가 없으신 분들이 많으실 테니 이번엔 드릴을 사용해서 갈아내 보겠습니다. 이걸 하나 만드시면 뭐든지 갈아낼 수 있습니다. 두꺼운 종이나 우유팩을 동그랗게 잘라서 순간접착제로 사포를 붙여놓은 것입니다. 제가 붙여놓은 건 팔십 방 사포입니다. 삼 밀리미터 나사에 와셔와 너트로 고정해 놓았습니다. 드릴은 이 단으로 설정하시고 드릴 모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빨이 나간 것은 뒷면을 조금 갈아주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많이 갈아내면 날이 얇아지니 조금만 갈아내셔야 합니다. 작업 시간은 일, 이 분 정도면 됩니다. 이건 계속 수리해서 사용하다 보니 날 길이가 많이 짧아졌습니다. 끝이 부러진 게 또 있습니다. 이번엔 자르지 않고 곧바로 갈아내겠습니다.
끝이 부러진 경우에 수리가 끝났습니다. 두 번째는 흔들려서 날이 제대로 맞물리지 않는 경우입니다. 니퍼의 피봇 핀을 망치로 두드려 줄 건데 가장 좋은 망치는 볼망치지만 일반 망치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단단한 곳에 올려두고 두드리면 되는데 마땅치 않으면 돌멩이 위에서 하셔도 됩니다. 피봇 핀을 너무 많이 두드리면 뻑뻑해지니까 적당히 두드려야 합니다. 망치질은 가볍게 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한두 번만 더 두드려 보겠습니다. 살짝 뻑뻑해졌는데 오일이나 더블유디 사십을 뿌리면 됩니다. 흔들거리는 것도 수리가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날끝이 미세하게 벌어져 있을 때입니다. 이때는 망치로 날끝을 살살 두드려주면 되는데 계속 두드리다 보면 미세하게 벌어진 틈이 딱 맞게 됩니다. 틈을 확인하시면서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이 작업이 완료되면 날끝이 살짝 뭉그러지는데 그 부분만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드릴용으로 만든 사포 디스크는 사포 방수를 다르게 하여 여러 개를 만들어 놓으면 칼날을 갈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전자용 니퍼를 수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